안녕하세요, 카모입니다. 네, 오늘은 어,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딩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음, 오늘 같은 경우는 시아미스 타로 카드라고 해가지고, 네, 지금 태국에 있는 친구한테서 선물을 이번에 받았어요. 네, 그래서 시아미즈라는 거는 샴 고양이나 샴 쌍둥이 할 때 그런 시암을 뜻하고, 태국의라는 뜻의 이제 시아미즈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태국 그냥 전통 타로예요. 음, 그래서 재회를 기다리는 상대방에 대해서 음, 간절하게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랜덤 번호니까 한번 잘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상담이라든가 그 다음에 카모와의 조금 더, 예, 더 깊은 상담을 원하신다면은, 네, 저한테 아래 루트로 연락 주시면은 저와 이제 상담을 나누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카드 골라주시고요. 네, 이미지로도 골라보겠습니다. 네, 재회를 기다리시는 일 번 여러분들, 이번 달에는 과연 재회가 가능하실지 한번 카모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요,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디테일한 상담은 아래 루트로 연락 주신다면은 저와 디테일하게 상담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재회를 기다리시는 네, 일 번 여러분들. 오! 우리 지금 일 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예, 재회 아주 가능할 것 같아요. 와, 멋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Ace of Pentacles 카드하고 Five of Wands 카드하고 그 다음에 Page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음, 지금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어, 두 가지의 그런 <laughs> 방향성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 어, 우리 상대방, 일 번 분들의 상대방이 특히나 뭐 동갑이거나 연하일 가능성이 좀 더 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쪽으로부터의 연락을 기다리시는 우리 연상분들이, 예, 이 리딩을 보고 있을 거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남자분이든 여자분이시든 서로 간에 이렇게 황제 카드와 여황제 카드가 같이 겹쳐서 나왔기 때문에, 어, 두 분 아, 자존심 싸움 장난 없어요. 예, 두 분 누구도 먼저 움직이려고 하지 않으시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은 정말 멋있는 커플이고, 그 다음에 그 사귀실 때도 아주 좀 날리셨을 <laughs> 그런 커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 진짜로 뭐 일적으로 서로 이제 멋있는 일을 하고 계시든 아니시면은 좀 더 뭐 성격이 이렇게 강하신 분이시든 서로 간에 움직이지 않으시려고 하는 그런 와중에 답답한 나머지 한쪽에서 연락이 올 것 같아요. 그건 상대방 쪽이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어, 이런 질문을 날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연락 안 하면 될까요? 뭐 제가 이제 연락하지 말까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러라는 게 아니라 네, 상대방 측에서 궁금함에 못 이겨가지고 연락이 지금 바로 올 것 같아가지고, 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제 상황상 연락을 내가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걸 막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찌됐든 Eight of Wands 카드는 이제 팔 번 완드 카드이기 때문에 어, 소통이라든가 통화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딱 보시면은 예, 뭔가 그 빵 뚫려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의 만남 성사가 가능하실 것 같고 재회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재회 가능하니까요. 예, 긍정적인 마음으로 예, 한번 좀 기다려 보시거나 내가 아니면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좀 재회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음, 새로운 사람이 차라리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요. 만약에 이렇게 좀 마음 정리가 다 되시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사람과의 소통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시작하게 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점도 긍정적으로 흘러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새로운 사람을 기다리시는 분 혹은 재회를 이제 원하시는 분, 두 쪽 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다가 이제 결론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예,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치유 여러분들께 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면서, 네, 혹시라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아래 링크를 타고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회를 기다리시는 이 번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디테일한 상담은 아래에 있는 링크를 타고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디테일하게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빠르게 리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재회를 기다리시는 이 번 여러분들, 어, 지금 보셨을 때 많이 외로워요. 그 다음에 묶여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주변에 와서 막 나랑 잘해보자, 관-, 당신한테 관심 있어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따분해 죽겠어요. 예, 네가 뭘 주든 말든 아, 줘라, 받, 받긴 받는데 나 너 별로야, 이런 느낌이 들고요. 우리 지금 Nine of Sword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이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방과 헤어지고 나가지고 많이 외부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 다음에 불면증까지 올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았다. 와, my cortisol 어디 갔어? 예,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예, 진짜 그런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아니라면은 정말 외부적인 상황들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실제로 결혼을 하셨다가 어, 정말 가정적인 그런 마찰 때문에 헤어지신 분들도 가능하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시라면은 이제 그런 아주 깊은 관계에서 정말 허락을 못 받았다거나 아니면 외부적인 친구들과의 관계, 관계적인 문제가 이제 Nine of Swords 카드의 이제 외부적인 거, 이게 아주 크거든요. 네, 상대방이 아무래도 이제 주변 관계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일 수도 있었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제 혼자가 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너무 외롭기도 하고 현재 상황의 마음을 좀 대변하는 것 같고 마인드 궁에는 Hermit 카드 아주 심하게 구 번 메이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음, 너무 힘들어 보이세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봤을 때는 Queen of Swords 카드, 나는 정신 잡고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서도 아, 내면에는 정말 외로움이 아, 차가, 차가운 그런 게 막 느껴지네요. 하, 진짜 누군가 다가와도 나는 받기 싫어. 그냥 안, 아니야 너 아니야 이렇게 하다가 진짜로 좋은 사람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음, 놓친 느낌도 들고요. 네, 아니시라면은 그냥 지금 근데 구미가 안 당겼을 때 그 사람 잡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좋을까? 예, 그것도 그 사람한테도 못할 짓이고, 네, 왔다 갔다 열심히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회가 바로 가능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두 달 이후에, 예, 두 달 이후에 약간은 좀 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럴 때까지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아주 좀 깊게 박혔나 봐요. 근데 우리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좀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도 있겠다. 예, 하지만 음, 마음을 내려놓지 않았을 시 이 사람이 돌아올까? 두 달 내에? Two of Swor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사람한테 돌아오리란 보장이 없어요, 지금. 그러면은 새로운 사람을 그냥 만난다 했을 때는요. 참, 여러분들 지금 연애 시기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외로운 마음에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그러면요, 그 사람한테 매이고 묶이고 막 이상한 사람들 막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잘 쳐내고 계시는 것 맞긴 하네요. 음, 어찌됐든 지금 봤을 때는 두 달 동안에 어, 그러니까 약 지금 이제 이번 달 채우고 다음 달 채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내 연애 기간 아니에요. 좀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좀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고, 다만 지금 보시면은 새로운 사람은 정말 아니고요. 이 사람 또한 고민하고 있어요. 이 사람 만약에 헤어질까 말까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은, 만약에 이제 이혼 조정 중이시라면은, 혹은 뭔가 이 사람에 대해서 아리까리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두 달간에 좀 이 사람이 번뜩일 만한 그런 행동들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 이 번 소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확실해지면은 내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고, 저스티스 카드 같이 나왔기 때문에 내 쪽으로 기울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요. 네, 지금 두 분, 예, 약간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아니라면은 정말 나를 발전시키는데 아니면 나를 탐구하시는데 이렇게 쏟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내 에너지 보충하는데 쏟을 수밖에 없지, 이 사람한테 매여서 사람을 탐구하고 있다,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 막 만나고 다니고 막 이렇게 좀 나를 허투루 보낸다, 정말 안 됩니다. 네, 그러면 그럴수록 몸적으로, 네, 벌을 받기 때문에 안 돼요. 꼭 잘 참고하셔가지고, 네, 좋은 인연 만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분과의 재회는 아닙니다. 네, 지금은. 대신에 다른 사람은 더 아니니까 두 달 동안 한번 기다려보세요. 네, 두 달 동안 나를 갈고 닦으면서, 네, 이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회를 기다리시는 삼 번 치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한번 재회를 기다리시는 삼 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빨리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이고. 오. 삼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되게 그래도 이성적인 그런 상황을 아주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속에서는 정말 데빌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엄청난 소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이 사람하고 어찌됐든 잘 될 거야 라는 마음까지 가지고 있고, 당차네요. 되게. 되게 그런 재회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엿보면서 이성적인 상황을 지키고 있는, 저랑은 좀 반대되는 성향이기 때문에 되게 신기한 느낌이 들어요. 어찌됐든 그런 거를 막 이제 Temperance 카드하고 데빌 카드하고 더 선 카드, 메이저 카드들이기 때문에 정말 그 사람에 대한 소유욕이라든가 갖고 싶은 마음들 정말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Temperance 카드를, 네, 지금 지니고 있어요. 그 사람이 또한 연락이 와주기를 바라고 있고 올 거야 라는 그런 마음도 있으신가 봐요. 네. 그리고 지금 보셨을 때는, 음, 그런 용기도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기다리고 있으면은 뭔가 낚시를 하시면서 물고기를 기다리는, 예, 그런 분의 모습이 좀 <laughs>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삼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안에 정말 훅 하고 그 사람이 나한테 달겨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음, 이거를 전체적으로 보는 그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않다, 나는 뭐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 사람이 다가오거나 혹은 우리 관계구도 발전이라든가 재회운 정말 내가 몰랐는데 확 올 수도 있어요. 예, 이 속도라는 게 정말 빠르고, 그 다음에 무언가 어, 정말 멀리 있던 사람, 특히나 이제 외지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이제 외국까지도 포함이 돼가지고 그런 사람들과 헤어지신 분이라면은 그 사람과의 만남이라든가 이런 게 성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희망을 가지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조언 카드 좀만 더 뽑아볼게요. 음, 네. 지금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정말 신기하네요. 네. 이렇게 이제 마음을 터서 사람을 제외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쳐내고 그 다음에 안 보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그 와중에 새로운 사람이 같이 끼어드네요. 네. 두 분 중에 선택을 하려고 하니 내가 정말 머리가 아파서 미칠 정도로 두 분 간에 그 뭐랄까 장점과 단점, 예, 이게 너무 극명하게 반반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한쪽은 칼날이고 한쪽은 이제 완드, 막대기지만 스태프. 어, 이런 느낌 같은 경우에는 이분 같은 경우 연애를 하기보다는 뭔가 이제 되게 급진적이고 이성적이면서도 발진적이고 이렇게 속도가 되게 똑같이 빨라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이성적인 그런 타입 때문에 감정보다는 약간 좀 차가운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 든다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불같이 막 달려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나중에 가서도 정말 불같은 불타오르는 그런 예, 연애로서 진행을 할 수 있고 정말 재밌는 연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단점으로 보시면은 어, 이분 같은 경우는 근데 언제 또 다른 사람한테 갈지 모르겠다는 그런 겁도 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왜냐면 너무 이- 조리끼 너무 잘하니까 이 사람은 그렇지 못해가지고 조금 헤어지거나 아니면 나 일 때문에 바빠, 뭐 커리어 쌓아야 돼, 이런 식으로 헤어지신 분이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만 네, 지금 봤을 때는 양립을 해서 결혼을 하실 거면 이쪽, 네, 근데 대신에 이쪽은 연애를 하시기엔 참 좋으실 것 같다. 선택을 하셔야 될 기로가 있네요. 좀 더 뽑아볼게요. 네, 그럼 만약에 Knight of Sword를 따라간다면은 음, 네. 서로 간에 이제 Empress와 어, Emperor의 만남, 예, 아주 멋진 만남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서로 간에 좀 알력이 있겠지만서도 맞춰가야 될 건 있겠지만서도 아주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둘 다 멋있는, 예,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간에 충족되거나 이런 것들은 아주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완드를 따라갔을 때는 음, 음, 지금 이렇게 다가와도요, 완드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말씀드렸잖아요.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네. 저가 이제 붙여서 부르기로는 철벽남 카드라든가 아니면은 독재자 카드, 뭐 이성적일 때나 아니면은 리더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좀 그렇지만 지금 느낌은요, 어, 왕이랑 황제 그런 느낌도 있고, 이 황제 같은 경우는 아주 풍요롭고 이런 뭔가 해줄 수 있는 것들 뭐 이런 거 뭐 맞춰줘야 되긴 하지만 서로 다. 근데 이쪽은 그냥 독재자로 갈 것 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좀 달갑게 다가와도 에, 저는 처음 재회를 원한 사람에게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한테 해당은 안 되겠지만서도 지금 현 상황에서는 저는 네, 재회를 원하시는 분께 흔들리지 마시고, 예, 외로운 상황은 일 수도 있지만 <laughs> 근데 너무 매력적이신 분들이다 보니까 매력적인 사람들이 꼬일 수밖에 없는데, 약간 지나가는 사람을 생각하시고 내가 목표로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다음에 더 정말 괜찮은 사람이 오면 좋겠지만 지금은 포커싱은 이분인 것 같아요. 이분이에요. 네, 지금까지의 패턴, 페이스 무너뜨리지 마시고 이분한테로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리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치유님께 좋은 방향으로 꼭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재회를 기다리시는 사 번 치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리딩 잘 해드릴 테니까 음, 잘 들어주시고, 혹시라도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은 네, 아래에 있는 상담 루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디테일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볼게요. 와, 그림이 아름다우면서도 참 무섭네요. 와, 어떡해. 우리 사 번 치유 여러분들 너무 심각한데요. 음, 난 그 사람밖에 없다. 나는 그 사람 너무, 예, 보고 싶다. 아이고, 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우리 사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그 사람에 대해서 매우 좋은 기억이 있었나 봐요. 뭔가 나를 이끌어주고, 예, 남자분들이라면 또한 어, 아주 좋은 연애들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마지막에는 철벽을 쳤거나, 혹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좀 더 이 사람은 좀 어렵게 만드는, 예, 그런 상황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지막 종국에는 이 사람이 나한테, 예, 그렇게 좀 섬세하게 대하지 못했고 열정적으로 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변했어, 헤어져, 예, 이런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에 뭔가 반대로 남성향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같은 경우, 아, 너무 좀 다가가기 무섭게 왜 이래, 예, 부담스럽다, 이렇게 해가지고 관계가 좀 종식이 된 것 같아요. 음, 뭔가 이제 한쪽을 좀 변화시키고 싶어가지고 정말 노력은 했지만서도 그게 이제 서로 간에 소통도 안 되는 것 같고, 아, 이제 지친다. 너 생각이 있니 없니? 아무래도 현실적인 부분은 좀 여성향인 분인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거 신경, 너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너 현실에서 좀 어, 이제 우리 연애만 하는 관계 아니잖아. 좀 진지하게 생각해봐야지. 좀 더 우리 더 같이 살거나 더욱이 발전적인 관계를 위해서는 현실적인 것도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좀 변해봐. 성향 좀. 이런 식으로 하다가 헤어지신 것 같은데요. 음, 지금 보시면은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음, 이분이 변해왔어. 이 커리어적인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변해옴으로 인해 가지고 어, 여성향을 가지신 분들께 이제 마음을 좀 오픈을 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음, 뭔가 좋게 마무리라는 그런 월드카드의 마무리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지금 현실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그런 변동이라든가 그다음에 좋게 된다라는 그런 게, 왜냐면 이어지는 게 어, Ace of Pentacles 카드 나와가지고 펜타클 일 번 카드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실제적인 그런 돈적인 마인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들어가지고, 예, 뭔가 이제 일 번 카드라서 머릿속에 관념에 들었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실제로 돈이 생겼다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돈이 생겼나? 왜 그러지? 음, 많이 생각했나 봐요. 예. 네. 일단은 일 번 펜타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 우리 헤어지고 나가지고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혹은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챙겨야겠다. 욱했지만서도 챙겨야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들어왔고, 지금 현재 내려오진 않았네요. 네. 내려오진 않았고, 그것 때문에 많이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그다음에 나는 현실적이지 않구나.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좀 뭐랄까 더 힘을 내봐야겠구나. 구체적인 무언가를 가져야겠구나. 음, 뭔가 이제 좀 막연한 그런 커리어의 설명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해야겠구나. 하지만 외롭기는 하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특히나 남성향을 가지신 분들, 특히 어, 얘기를 들은 입장으로서 비현실적이라는, 예, 그런 입장으로서는 참 많은 생각들을 <laughs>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좋은 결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아직까지는 재회가 어렵습니다. 네, 이 사람 돈 더 벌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리어적으로 많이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묶여있는 것 같고 두 달 뒤에나, 예, 좀 행운이 좀 있을지, 예, 네. 두 달 뒤에는 이 열정들이 샘솟아서 많이 움직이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모로 지금 해봐야지라는 것들 충격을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겉으로는 아닌 척 가오 잡고 괜찮은 척 하지만서도 어, 결국에는 이제 충격받고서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많은 변화가 있은 다음에 여러분들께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을 반대로 미워할 수도 있어요. 애기 같아서 본인이, 혹은 어, 내가 그런 입장이라면은 밉죠. 예. 근데 그 자존심을 좀 내려놓고 보신다면은, 아, 이게 현실적인 게 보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런 발전을 가지고서 상대방한테 찾아가게 된다면은 그 상대방은 와, 달라졌네? 에너지가 많이 좋아졌네? 뭐 이런 식으로 어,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려고 할 건데 그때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거죠. 발전이 되어서 찾아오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음, 발전이 돼서 이제 되고 보니 아직도 그 좋아하는 사람이 생각난다 그러면 그쪽으로 가는 거고, 아니면은 새로운 사람 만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받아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 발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문제로 싸울 일이 없고 나머지는 다 좋았어 그러면은 가는 거고, 아직까지 마음이 있으면은, 마음이 없었고 다른 사람한테 간다 그러면은 가는 거니까 지금 한 달 내에는 그런 일들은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달 내에 재회는 어려울 것 같으니 한 달 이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봅시다. 네, 우리 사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재회는 어렵지만서도 이 사람의 발전적인 모습에 대해서 지켜봐 주실 분들은 계속 보시고요. 아니시다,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그러시면은 내 쪽에다가 좀 집중을 하시고, 반대 입장이시라면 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예, 열심히 발전을 해서 그 상대방에게 다가가가지고 발전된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 번 분들도 네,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조언을 드렸고, 예, 만약에 좀 더, 어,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시겠다면은 네, 아래에 있는 그 주소 루트로 찾아오시면 제가 디테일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리딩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